경북도와 안동시 국립안동대학교는 이십일일 경북도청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권기창 안동시장, 정태주 국립안동대학교 총장이 함께한 가운데 경상북도 바이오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무협약의 주요 내용은 경북바이오 산업연구원 운영 연구 기술개발 분야 상호 협력 및 연구인력 교류, 글로컬 대학 삼십 년 개 백신 햄프 지역전략산업 공동 육성, 정부 및 지자체 각종 공모 수탁 사업의 공동대응을 위한 협력 등입니다. 고부가가치를 생산하는 바이오산업은 세계 여러 나라들이 바이오 시대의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해 열띤 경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정부 백십 대 국정과제에 바이오 디지털 헬스 글로벌 중심국가 도약이 포함되고 미국과 바이오 경제 활성화 협약을 맺는 등 정부는 바이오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북도에서는 바이오 산업 알앤디 혁신 및 도약의 발판 마련, 백신 산업 인력 양성 및 기술개발 지원 기반 시스템 조성, 차세대 플랫폼 기반 신약 바이오 산업 생태계 조성, 안동대를 백신 연구 거점으로 조성 등 다양한 바이오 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바이오 산업 중심 도시 안동은 연구개발, 비임상 지원, 임상시료 생산, 선도기업 등 경북형 백신 산업 전주기 지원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울러 최근 바이오생명 국가산업단지로 선정 및 세계보건기구의 글로벌 바이오 네트워크 캠퍼스로 선정되어 국내 바이오산업 육성의 핵심 요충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 안동대를 중심으로 바이오 백신 분야의 체계적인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교내 생명과학과 백신생명공학과를 두고 기존 구축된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 연구, 기술개발, 연구인력 교류, 글로컬 대학 삼십에 예비 지정되는 등 경북 북부권 바이오 산업의 주요 거점으로 부상했습니다.